분광광도계란 어떤 시료 분자가 어느 파장의 빛을 흡수하며 그 흡광도는 얼마나 되는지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전원을 켜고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측정 범위, 데이터 모드, 스캔 속도 등의 설정을 위해 우측 메뉴에서 Method 버튼을 클릭합니다. General 탭의 Measurement에서 Wavelength Scan을 선택합니다. 모든 탭에 있는 파라미터의 설정을 완료 후 확인을 누릅니다. 우측 메뉴에서 Edit Sample Table 버튼 또는 Sample Name Comment Input을 클릭합니다. Edit에서 시료 추가 혹은 삭제 후 Name을 입력합니다. Destination에서 파일 저장 경로 설정, File Name에서 파일명 설정 후 확인을 누릅니다. 샘플 및 reference cell holder에 blank 시료를 장착합니다. 우측 메뉴의 Baseline 버튼을 클릭합니다. 미지 시료를 장착합니다. Measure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이 뜨면 샘플 테이블의 테스트가 맞는지 확인 후 OK를 클릭하여 측정을 시작합니다. 측정이 끝나면 Ready 상태가 됩니다. 측정 결과는 자동으로 저장이 되며 최소화된 창을 키워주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리포트 버튼을 클릭하면 샘플 측정 결과의 확인 및 프린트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모든 raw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Method 버튼을 클릭합니다. General 탭의 Measurement에서 Time Scan을 선택합니다. Instrument 탭에서 측정 파장과 측정 시간을 설정합니다. Edit Sample Table 버튼을 클릭합니다. Destination에서 파일 저장 경로 설정, File Name에서 파일명 설정 후 확인을 누릅니다. 미지 시료 측정 전 샘플 및 reference cell holder에 blank 시료를 장착합니다. 프로그램 우측 메뉴의 Auto Zero 버튼을 클릭합니다. 미지 시료를 장착합니다. Measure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이 뜨면 샘플 테이블의 테스트가 맞는지 확인 후 OK를 클릭하여 측정을 시작합니다.
측정이 끝나면 Ready 상태가 됩니다. 측정 결과는 자동으로 저장이 되며 최소화된 창을 키워주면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리포트 버튼을 클릭하면 샘플 측정 결과의 확인 및 프린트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모든 raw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Method 버튼을 클릭합니다. General 탭의 Measurement에서 Photometry를 선택합니다. 모든 탭에 있는 파라미터의 설정을 완료 후 확인을 누릅니다. Edit Sample Table 버튼을 클릭합니다. Destination에서 파일 저장 경로 설정, File Name에서 파일명 설정 후 확인을 누릅니다. Standard 시료 측정 전 샘플 및 reference cell holder에 blank 시료를 장착합니다. 우측 메뉴에서 Auto Zero 버튼을 클릭합니다. Measure 버튼을 클릭합니다. 2단계에서도 팝업창 중간의 버튼을 눌러 Auto Zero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표시된 표준 시료를 측정 시 Continue Analysis with this Standard 체크를 확인합니다. 샘플 테이블에 이미 blank로서 표준 시료 1이 포함되어 있기에 바로 측정을 진행합니다. 표준 시료 1을 넣으라는 팝업창이 뜨면 표준 시료 1을 sample cell holder에 넣고 Yes를 클릭합니다. 측정 완료 후 다른 표준 시료가 지정되어 있으면 상기와 같이 반복하여 진행합니다. 표준 시료 측정 완료 후 미지 시료의 측정을 진행할 것인지를 묻는 팝업창이 뜹니다. 미지 시료를 장비에 넣습니다. 팝업창 화면에서 항목을 선택하여 OK를 클릭, 측정을 시작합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데이터가 자동 저장되며 4개의 단으로 구성된 데이터 처리창이 나타납니다. 리포트 버튼을 클릭하면 샘플 측정 결과의 확인 및 프린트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는 raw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Method 버튼을 클릭합니다. General 탭의 Measurement에서 Photometry를 선택합니다. Quantitation 탭에서 Calibration Type을 None으로 선택합니다. Instrument 탭에서 Wavelength 설정 확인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Edit Sample Table 버튼을 클릭합니다. Destination에서 파일 저장 경로 설정, File Name에서 파일명 설정 후 확인을 누릅니다. 샘플 및 reference cell holder에 blank 시료를 장착합니다. Auto Zero 버튼을 클릭합니다. Measure 버튼을 클릭합니다. 표시된 시료 측정을 위해 Continue Analysis with this Sample 체크를 확인 후 Yes 버튼을 클릭합니다. 시료 1을 넣으라는 팝업창이 나타나면 시료 1을 sample cell holder에 넣고 Yes를 클릭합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데이터가 자동 저장되고 데이터 처리 창이 나타납니다. 리포트 버튼을 클릭하면 샘플 측정 결과의 확인 및 프린트를 할 수 있습니다. Edit Sample Table 버튼을 클릭합니다. Destination에서 파일 저장 경로를 확인합니다. 저장된 결과를 드래그하여 UV 솔루션에 옮긴 후 보고자 하는 결과를 확인합니다. 그래프창을 클릭, 파란 박스로 설정 후 리포트 버튼을 클릭하면 세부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프창을 클릭, 키보드 컨트롤 C로 복사하여 엑셀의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합니다. Raw 데이터 복사 완료 후 데이터를 정리합니다. 프로그램 우측 상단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창에서 Close the Lamp then Close the Monitor Window를 선택 후 Yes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종료 후 분광광도계 전원을 오프합니다.